자, 함께 연애.
안녕하세요. 네. 이제 정말 여름이 왔어요. 후덥지근하고 그죠?
예.
예. 그러나 여름은 또 기분 좋은 계절이에요. 예? 여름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네.
선생님.
하니.
선생님. 한이는 여름이 제일 싫어요.
왜?
노출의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한이는 여름에 사람들이 한이를 못 보게 더 빨리 뛰어요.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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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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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이고.
나엘이 여름에 선탠한답시고 엎드려서 비키니 끈 풀고 있다가 잠결에 앞으로 돌아누운 계집애. 선생님 가슴이!
가슴이.
가슴이!
가슴이!
3D 입체 영화관이에요.
왜?
아시죠? 이런 안경. 이렇게 끼고요. 있는 것 같아서 잡으려고 하면 아무것도 없어요. 허공뿐이에요, 허공. 어떡해요? 허무해요.
야! 내가 보기엔 조금은 있는데 왜 그래?
아, 그럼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럼 진짜 없는 줄 알았어요? 아, 나의 달려라 달려.
어우, 뭐야?
3D 입장. 야! 나처럼 이 들떨어진 기집애. 선생님 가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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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올챙이 시절 생각해요.
가슴에! 이야, 진짜 잘 그렸다. 이게 올챙이야?
좀 내 명작에 건드리지 말란 말이에요.
아, 이게 올챙이.
얘가 개구리처럼 보이지만 떡두꺼비예요, 원래는. 네?
아, 의미 있었어. 좋아.
떡두꺼비 같은 아들 하나 나오시죠.
왜 이래? 들어가! 들어가!
선생님!
어서,
내가 한 번은요 해수욕장에 간 적이 있어요.
네.
근데 어떤 여자가 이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젊은 놈들은 다들 도망가고 그냥 내가 멋있게 다이빙을 해가지고 그 여자를 딱 끌어안고 손을 뻗으면서 한마디 했지.
네. 뭐라고요?
야, 이 자식들아! 살려주세요! 나 이 집애야! 나 이 집애야! 나 혼자 간신히 나왔어요.
이걸 구하셔야지 뭐.
이번에 월드컵 경기 보셨죠?
봤지?
축구공이 골문을 향해 가듯이 제 마음도 누님샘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골인이에요. 누님샘, 누군가가 제게 엄마가 좋아 누님샘이 좋아 물은다면 전 엄마가 좋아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
어머, 얘 그럼 나는?
누님샘은 사랑하잖아요. 누님샘, 제게 실과 바늘 있으면 누님샘과 저를 꿰매버리고 싶어요.
왜?
딴 데 도망가지 못하도록.
어우야.
누님샘, 자세 잘못 잡았다.
이태식!
선생님.
미안하다, 대희야.
선생님께서 우유를 무지하게 좋아하신다길래 우유를 준비했어요. 제가 오늘은 이 우유로 사랑의 묘약을 만들어 볼게요.
이게 마술을. 우와. 어머.
좀 새는 건 이해해 주세요.
어머, 꽃가루.
선생님.
대희야. 어머, 볼이 뜨겁다, 얘.
그만해, 김대희! 이 값으로 매길 수 없는 외모를 가진 놈아.
사돈 낱말하고 있네. 이태식, 미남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녀석이. 이태식, 너 이번 여름에 바캉스 어디로 갈 거니?
왜? 나 바다로 간다.
바다? 그럼 나도 바다로 가야지.
왜?
네가 가는 곳마다 여자들이 득실득실하니까 그중에 한 명 어떻게 연결이 안 될까?
너 이번에 선탠 안 해도 되겠다.
아니 왜?
여자들의 뜨거운 시선 때문에 살이 알아서 탈 거 아니야.
이태식!
왜?
너 밤에 바닷가 나가지 마라.
왜?
너의 눈부신 외모 때문에 등대로 착각해서 배들이 다 몰려들 거야.
그럼 너는 바닷가에 바위에 걸터 앉아 있지 마라.
아니 왜?
사람들이 인어 왕자인 줄 알 거야.
이태식!
왜?
너 완전히 떴더라.
뭘 떠 내가?
나 어제 나이트클럽 갔었는데 웨이터 이태식이 있던데. 이야, 정말 너랑 똑같이 생겼더라.
그거 나야. 나 요즘 부업해. 그건 그렇고 내가 엊그저께 보니까 너 단체로 미팅하더라. 그 여자 6명이 전부 다 일제히 웃으면서 너를 딱 가리키면서 한마디 하던데.
뭐라고?
너 나가! 어쨌든 나가든
들어오든 우린
너무 완벽해.
얼굴도 못생긴 것들이 잘난 척하기는 적어도 내 얼굴 정도는 되지.
야! 야! 너 왜 또 껴들어?
야라뇨. 제 이름은 옥동자예요. <laughs> 아, 선생님.
어?
돌잔치 때요. 애들이 실도 잡고 돈도 잡고 먹을 것도 잡고 그러잖아요.
그렇지.
근데 전 뭘 잡았는지 아세요?
뭘 잡았는데?
옆 사람 멱살을 잡았어요. <laughs> 맹구야, 넌 차도를 잡았다면서?
돌았니?
선생님! 그저께 일이었어요. 이제 여름이 됐잖아요.
어.
에로 배우가요. 자고 있는데 모기에 물린 거를 제가 목격했어요.
오, 니네 집 주위에는 에로 배우 많이 사네?
예.
<laughs>
딱 이렇게 봤더니요.
오.
보통 사람 이렇게 자는데요. 에로 배우는요. 항상 모기 탁. 나쁜 녀석. 나의 속살을 물고 가? 아, 어머, 풀풀 흐르는가 봐. 저기 간다. 이 녀석 잡히기만 해봐라. 아, 어머, 그새 여길 몰라. 생각나는 대로 사는 놈이기 때문에 <laughs> 그냥 귀엽게 봐주세요.
야,
네?
에로 배우들이 수박 먹을 때는 어떻게 먹니?
수박이요?
어.
뭐라 그래요 자기들끼리.
아유, 먹어봐 한번.
아, 죽겠네 진짜. <laughs> 똑똑 통통. 어머, 잘 익은 수박. 통통통. 쩍! 어, 낱개로 먹긴 싫어. 반을 다 떡. 안 된다고 했잖아요.
선생님!
If you love, I'll do anything you ask me to.
선생님.
그럼 빨리 빨리 나와. 빨리 빨리.
아니 근데요 선생님.
어.
아우 정말 교실 쾌쾌한 냄새나고 여름 되니까 미치겠네. 내 향수 어딨니? 아우 정말 못 살겠다.
아유, 아유.
아우 정말. 왜요?
아유.
어머 냄새 좋아요. 레몬향. 참 웃겨 죽겠어. 아유 정말. 그래도 이 교실에선 우리 반장이 최고야. 일어나봐. 냄새 맡아봐. 좋지? 자기야 나중에 우리 집에 놀러와. 우리 집 되게 되게 크다.
아, 그래요?
잠깐만. 여보세요 아빠? 어 나야. 아빠 나 이번에 우리 집 애완견 있잖아. 나 이제 그만 키울래. 나 이번에 기린 키우고 싶어. 아 그 애 목 긴 거 있잖아. 낙타 말고 기린 기린. 아유 정말.
우리 집 이런 집이야. <laughs> 좀 비켜봐요.
어디서 많이 본 옆했는데?
어디서 봐요 나를. 웃긴 아저씨야 정말.
아니다!
왜 이래요?
보여줘라, 너의 잠재 능력을 보여줘라, 보여줘.
아니 되옵니다.
너는 그 유명한 KBS 공채 6기 개그맨이 아니더냐? 참으로 오래됐다, 6기 개그맨. 보여줘라, 보여줘라, 너의 춤을 보여줘라.
에어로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뭐야요? 맞잖아. 맞잖아, 형 옆에.
이 사투리 다 고치고 얼굴도 다 뜯어 고쳤는데 이씨. 에이씨.
선생님!
황마다.
저는요, 여름이 너무 좋아요.
왜?
제가 좋아하는 선탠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여자들이요, 선탠할 때 뒤에 이렇게 수영복 자국 있으면 너무 흉해요.
그래, 그 라인 흉해.
그렇죠? 선탠할 때는요, 자세가 아주 중요해요. 일단 이렇게 뒤로 딱 돌고요.
어머, 어떻게 하는 건데?
끈을 이렇게 딱 풀르고 오일을 이렇게 하고, 그쵸?
아이고, 내가 발라줄게. 돌아봐, 내가 발라줄게. 내가 발라줄게.
뭐하는 거야, 이 자식아!
아!
이거 보고 싶어서 그래?
뽕이다! 뽕 따라갔세. 뽕 따라갔세. 에?
아버지!
너 얼굴을 왜 그려?
아버지는 선택했다 아닙니까?
어? 이게 뭐 상처요?
아, 이거 침 흘리면서 자갖고 예. 이거는 안 타십니다.
너 이렇게 그대로 교복 입고 선택한 거야?
홀딱 벗고 태웠지?
수영장에서?
논두렁에서 예.
네가?
황마담이 예.
에?
와, 진짜 야대 예.
황마담이?
엄마가 예.
엄마가 그거 태운 거야?
와, 엄마 말고도 진짜 여자들 많습니다.
내가 이놈 옆에 늘 당장 가서 사진 찍어줘야지.
<laughs> 아버지, 내가 그럴 줄 알고요. 네, 여다 다 찍어왔습니다.
뭐요?
아버지 차 갖고 싶다 했지?
에.
조금만 기다려서 요거 인터넷에 올리면요 대박 납니다.
아싸!
<laughs> 아싸,
아싸! 아싸!
야, 싸가지!
아싸. 뭐고?
아빠나 딸이나 똑같아요. 할때
우리 아버지 욕하지 마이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뭐 왜?
잠깐만요. 와! 와! 아버지! 더 큰 거 가졌습니다. 아버지 외제차로 뽑아드릴게요. 예.
왜 이렇게 아싸!
<laughs> 와!
아싸!
아싸.
야, 사진기 내놔.
어디? 가져가 보려면 가져가 보이소. 가져.
야, 너 나한테 맞을래?
때려보려면 때려보이소. 때려보이소.
이게 진짜
이제는 안 봐줍니다. 예.
덤벼!
아, 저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뭐?
아, 무섭습니다. 말로 합시다.
그래, 말로 해봐, 그러면.
남자가 이 더운 날에 속에다가 거들 입고 있으려면은 참 땀띠가 많이 날 겁니다.
야, 너 지금 뭐라 그랬어?
귓구멍이 막혔나?
이게 진짜, 너 진짜 왜 그래? 맨날 왜 나한테 왜 그런 거야?
한 번만 봐주이소. 한 번만 봐주이소.
울지 마. 여자의 눈물을 보니까 내 마음이 약해지는구나.
저기 잠깐만요. 아이고 눈빛이 와 이렇게 느끼합니까?
널 사랑하니까.
미쳤나? 야! 니 내한테 반했나? 넌 발깔라 말아. 어? 야, 니 와 그러는데? 와 그러는데? 빨리 안 일어나면 아플 텐데. 와 이러노? 니 와 그러노? 와 그러노? 야! 니 내한테 반했나? 어? 야, 니 와 이러노? 니 와 이러노? 니 와 이러노?
여기 때리려고?
인공호흡 해야지.
그래.
그게 왜 잘생겨가지고 저렇게 빰따구나 맞고 그러네.
성범이.
오늘은 그 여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여름하면 그 덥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 연변에서는 여름하면 무조건 시원하면 장땡입니다. 체면이고 뭐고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름이 시작된다 싶으면 더 달 전부터 요가를 사람들이 배우기 시작합니다.
요가.
딱 여름이 시작됐다 그러면 바로 몸 꾸기꾸기 집어가지고 냉장고에 하나씩 집어넣습니다. 그 안에서 그 배고플라 치면 밑반찬 하나씩 집어먹으면서 끝까지 잘 버팁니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여름에는 그 소름 끼치면 무지하게 시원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근데 서울에서 이렇게 테레비 보니까는 뭐 번지점프 그거 할 때 그 발목에다가 줄 묶어서 뛰어내리지 않습니까?
그렇지.
주련변에서는 번지점프 할 때 그런 거 묶지 않습니다. 먼저 줄 먼저 던져놓고 사람 밀어넣습니다. 아주 그 줄 잡으려고 보둥거리면서 아 이렇게 죽는구나 그러면 머리칼이 바짝 서가지고서 이 더위가 싹 가십니다. 아주 그 제짐두렁이가 복날을 피해서 가출을 했었습니다. 그것이 어릴 적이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엄청난 가뭄이 들었던 여름이었더랬습니다. 장마철에도 비가 하나가 안 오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엄청난 빗줄기가 하늘에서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빗줄기가 온통 시빨간색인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것이 황삽인 줄 알았습니다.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만년 묵은 왕호랑이가 5천년 묵은 왕모기가 지 피를 빨아먹었다고 앞발로 자부를 시켜서 피가 튀었던 것이었습니다.
아유, 참. 자, 어찌됐건 우리가 우리 조상들의 지혜를 배워야 돼요. 여름에 더운데 더운 음식 먹는 거. 이거 여러분들은 상상 안 되겠지만 옛말에 이열치열이라고. 어?
선생님 말씀에 이의를 제기합니다. 대관절 이열치열이라. 굽쇼! 그렇다면 이 땅의 12,000 은행에서는 땡땡떼약 더윈 날 에어컨 대신 난로를 때우란 말씀이십니까?
띵동.
정기예금하러 왔습니다.
네.
더워.
아, 이제 번호표 뽑아오세요.
그러지 말고 저기 시원한 물 좀 주세요.
아, 저기 난로 위에 주전자 있잖아요.
아, 이런단 말씀이십니까? 민족봉숭!
대동단결!
구국에! 구국에!
당첨돼요!
무더위! 정부는 4년 뒤 열릴 독일 월드컵 열강의 도가니를 위해 천연 잔디 대신 전기장판을 깔아줘라. 자, 센터링, 센터링, 슛! 아, 뜨거! 아, 뜨거! 아. 깔아줘라! 깔아줘라!
깔아줘라! 깔아줘라!
뜨거.
정부는 왜 여름만 되면 귀신들이 나타나서 오, 오 이러는 줄 알아?
왜?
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이름은 이상하지 않아. 정부는 여름이 되면 댄스 뮤직 중에서 바다로 가자 이런 노래가 나오는데 왜 이런 노래 나오는 줄 아나?
왜?
바다로 가자 야야야야 그들아 이러면 이상하잖아. 보너스! 정부는 사람들이 왜 치과에 가는 줄 아나? 왜? 이상하잖아. <laughs>